안녕하세요. 유기된 기니피그였던 반반이와 살아가는 집사입니다. 반반이는 이천십칠 년 구월경에 저희 집에서 유기된 기니피그를 임시보호 목적으로 데려왔었어요. 약 일 년 넘게 반반이의 아들 기니피그와 임시보호를 했었는데 아들 기니피그는 새로운 거처를 찾아가고 어쩐지 반반이는 데려갈 곳이 마땅치 않아서 결국 제가 입양했습니다. 벌써 오 년 전이네요. 내년이면 여섯 살이 되는 꽤 나이가 있는 기니피그입니다. 반반이와의 일상을 정리해보자면 이렇게 열심히 제가 준 먹이를 배변 패드 마냥 깔아뭉개고 저는 그럼 또 열심히 치우고 또 치우고 또 치우고 가끔은 건초가 너무 아깝지만 그래도 열심히 치웁니다. 청소는 텀이 길어지면 이틀에 한 번, 보통은 하루에 한 번 하고 있습니다. 건초를 어느 정도 치운 뒤 배변 패드를 갈아줘요. 배변 패드를 뜯는 것 때문에 많은 집사분들이 걱정하시는데 이 친구들이 배변 패드를 뜯어서 먹는 것은 아니라 탈나지 않고 오래 건강하게 살더라고요. 요번에는 티모시로 만든 은신처를 사줬었는데 크기도 넉넉하고 반반이가 너무 좋아해서 저도 아주 만족 중입니다. 대부분의 기니피그들은 사람들이 이렇게 오면 싫어해요. 그런데 반반이는 오래 지내서 그런지 서스럼 없습니다. 오히려 제가 옆에서 뭐라면 관찰하듯이 바라보곤 해요. 집을 꽤 오래 사용해서 여기저기 오줌이 묻어 있습니다. 기니피그 소변은 바로바로 안 닦으면 이렇게 눌러붙더라고요. 그래서 분기별로 집을 만듭니다. 조만간 집을 다시 한번 짓긴 해야 하는데 생각만 해도 굉장히 피곤하네요. 반반이는 건초를 굉장히 많이 남기는 편인데 꼭 이렇게 제가 치우기 시작하면 주섬주섬 건초를 먹습니다. 계속 치우는 장면은 빠르게 빠르게 지나갑니다. 치우다가 저도 지치면 반반이 한번 쓰담쓰담 해주고 건초는 보통 종량제 하나에 넣어서 버리는데 부피를 많이 차지해서 금방 다 차더라고요. 쓰담쓰담 타임. 초반에 유기되어 저희 집에 와서 임시 보호할 때에는 가까이만 가도 소스라치게 놀라서 뭐하기도 미안했는데 요즘에는 거실에 풀어놓고 키워도 알아서 잘 옵니다. 가끔은 방까지도 찾아와서 오히려 이제 제가 소스라치게 놀라는 입장이 됐네요. 방에 찾아오는 건 다음 영상 때 보여드릴게요. 드디어 반반이가 남긴 제 피 같은 돈으로 산 건초 치우기 끝냈습니다. 빠르게 돌렸지만 오래 걸렸어요. 반반이는 이렇게 제가 청소하면 시도 때도 없이 보챕니다. 이제 깨끗한 배변 패드를 깔아주며 정리할 건데 반반이가 또 웃긴 게 배변 패드를 깔면 그렇게 좋아해요. 이렇게 한 장 한 장 깔 때마다 자세히 보시면 새롭게 깐 배변 패드 위로 꼭 한 번씩 올라가 줍니다. 기니피그도 새 것은 좋은가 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반반이의 화장실 겸 휴식처는 강아지용 화장실입니다. 매우 커서 반반이의 은신처도 함께 올려놓고 있어요. 반반이는 은신처 안에는 실례를 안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면 꽤나 깨끗하게 집을 유지합니다. 드디어 끝난 집 청소. 조금 남은 건초를 함께 넣어주고 평화롭게 반반이의 먹방을 구경하시겠습니다. 이럴 때 보면 진짜 기니피그의 삶이 부럽습니다. 기니피그의 매력 포인트 중 하나라고 하는 토실토실 궁둥이. 처음에는 만지는 것도 싫어하는데 익숙해지면 이제 아무렇지 않게 있습니다. 이렇게 유기 기니피그 반반이와 지내고 있습니다. 한번 치운 집은 다음날 어떻게 되는지 혹시 궁금하신가요? 많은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다음에도 유기 기니피그의 반반이의 소소하지만 집사도 소소하게 고생하는 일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기니피그에 대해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물어봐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